자, 다음 특종입니다. 이번에는 국내를 넘어 글로벌하게 해외로 가보겠습니다. 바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빌보드 차트에서 넘버 투 저주에 걸린 곡들입니다. 먼저 소개해드릴 곡은 전 세계를 강타하며 케이팝 열풍을 일으킨 자랑스러운 곡입니다.
아,
전 세계 강남을 알린 노래죠. 엄청났고, 예.
진짜 인기 많았죠.
신드롬이 신드롬.
이천십이 년에 발표한 싸이의 강남스타일은 전 세계를 강타, 말춤 열풍을 일으키며 싸이를 강제 해외 진출하게 만들었고요. 저때가 지금 기억나요. 제가 프리를 선언하고 바로 인도 여행을 갔거든요.
예.
웬 인도 아이가
예. 이러고 있어?
이걸 하고. 그래서 너무 충격받았어요. 웬 인도 애가 이걸 하고 있는데 이게 뭐지?
아니, 뭐, 오죽하면 Do you know 싸이, Do you know 강남스타일이란 말이 나왔겠습니까?
맞아요.
예.
전 세계 가수들의 꿈이라는 빌보드 핫백 차트에서 무려 이 위에 등극. 국내 가수 중 빌보드에서 역대 최고의 성적을 기록했습니다. 우리가 잊고 있지만 비티에스 이전에 싸이가 있었다는 거죠.
그렇죠.
예. 당시 이 싸이의 독주를 막은 곡이 무엇이었길래 이 위에 머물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
궁금하다, 뭐가 일 위였을지. 아하.
아하, 마룬파이브.
마파.
아, 이게 일 위였군요.
음.
그래도 저게 어디냐.
아, 그럼.
예. 전 세계에서 이 등 했던 거잖아.
믿기지가 않았죠. 자, 그리고 이 밖에도요. 요즘 제일 잘 나가는 영국의 싱어송라이터 에드시런의 대표곡 Thinking Out Loud.
이것도 못했어?
못했어요. 빌보드에서 팔 주 연속 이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.
Darling, I will be loving you till we're
세븐틴.
일 위는 그럼?
일 위. 이 노래입니다.
아, 이것도 셌지.
Uptown Funk.
또, 또 인정이네.
이거 어떻게 해?
네, 인정이네.
브루노마스.
너무 신나, 이 노래.
브루노마스 Uptown Funk의 일 위 장기 집권에 에드시런의 Thinking Out Loud는 팔 주 동안 이 위를 기록하며 불운의 히트곡으로 남았습니다. 네, 뭐 사실 순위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? 비록 오랫동안 넘버 투에 머물렀지만요. 시간이 흘러도 우리의 가슴을 울리며 귀를 즐겁게 해준 명곡이라는 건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.
오빤 강남.